준비시킨 아니, 게임이 아니라, 아니, 지난번에 빨간 펜 그 광고 영상인데 그냥 조회수가 그냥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말대꾸를 해보겠습니다. 그게 조회수가 잘 나와가지고.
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.
방학인데요?
학교 끝나면 딴 데 새지 마.
나는 안 사요.
숙제랑 준비물 다 챙겼니?
준비물 살 돈 없음.
TV는 언제까지 볼까?
TV가 없어지거나 깨지거나 부셔지거나 죽을 때까지.
네 수업 시간에 딴짓하지 마.
딴짓 안 하고 있어.
선생이 얼마짜리인데.
사람은 돈 주고 살 수가 없습니다.
컴퓨터 게임은 딱 한 시간.
휴대폰 게임은 괜찮죠?
레벨업이 밥 먹여주니.
아니, 엄마가 신경 써서 먹여주죠.
아침에는 맨날 1등.
난 2등.
뒷집인 알아서 척척척.
똑같다.
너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엄마 속을 긁는 거니?
엄마 속으로 못 들어갑니다.
사고 치고 다니는 것까지 지 아빠를 쏙 닮아.
선 넘네.
이 짝꿍 밥만 본받아라 뭐가 되려 그러니.
비행기 조종사.
지금 엄마 말 안 들으면 그래서 눈물 쏙 빠질 텐데.
하품 나오면 눈물 나올 듯.
예습 복습 좀 하랬더니 틀린 걸 왜 자꾸 틀리니?
맨날 다른 것만 나와.
닮았으면 머리는 좋은데
전교 꼴등이었다며.
공부 안 하니 방법이 없을까?
그래, 없다.
그래! 빨간 빨간 빨간
마스크.
펜 하나면 너무 고민 끝. 교과서를
없애버려요.
증거 그대로 전 과목을 재미있게
하지 맙시다. 아이고.
공부하니까.
그냥 싫으니까 그냥 또 합시다. 다른 걸로.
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.
내일 개학인데? 방학?
학교 끝나면 딴 데 새지 마.
내일 개학이라고.
숙제랑 준비물 다 챙겼니?
내일 개학이라고.
TV는 언제까지 볼 거니?
죽을 때까지.
수업 시간에 딴짓하지 마.
네.
선생이 얼마짜리인데 컴퓨터
사람은 돈 주고 살 수가 없습니다.
게임은 딱 한 시간.
휴대폰 게임은 괜찮죠?
레벨업이 밥 먹여주니.
저는 밥을 혼자서 아주 잘 먹습니다.
아침에는 맨날 1등.
나도 1등.
뒷집인 알아서 척척척.
우리도 척척척.
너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엄마 속을 긁는 거니?
엄마 속으로 못 들어갑니다.
사고 치고 다니는 것까지 지 아빠를 쏙 닮아.
엄마는?
이 짝꿍 밥만 본받아라 뭐가 되려 그러니 지금
난 내 짝꿍 때문에 종이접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바닥이 종이 바다로 됐습니다.
엄마 말 안 들으면 그래서 눈물 쏙 빠질 텐데.
하품하면 나오고 엄마 죽으면 울 듯?
복습 좀 하랬더니 틀린 걸 왜 자꾸 틀리니.
맨날 다른 것만 나온다.
닮았으면 머리는 좋은데
전기 꼴등인 사람이 할 소린가?
공부 안 하니 방법이 없을까? 그래!
없다.
빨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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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 하나면 아마 고민 끝.
마스크.
교과서를 친다 그대로 전과목을 재미있게
찢어버려요. 하지 않.
공부하니까.
참고로 제가 한 거는 제 <coughs> 유튜브에서 본 것들을 좀 따라한 거 있습니다.